음, 제일 어려운 이야기죠. 완벽한 건 없는 거고 우리가 맞춰가는 거죠. 맞춰가는 거. 네. 계속 이제 <clears throat> 그 뭐라 그러죠? 어차피 실수는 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실수들이 있죠. 뭐 조금 싸게 살 수 있는데 조금 비싸게 살 수도 있고, 그쵸? 아니면은 조금 일찍 팔 수도 있고, 맞지 않습니까? 계속 그런 거잖아요. 오늘은 계속 그런 이야기 좀 해보세요. 종목을 좀 많이 볼 겁니다. 뭐 시장이야 뭐 시장 이야기 아주 짧게 하고, <laughs> 예. 시장 이야기 아주 짧게 하고, 음. 그러니까 별거 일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차이 때문에 조금 더 벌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 뭐라 그럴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간다 싶으면은 물량을 실어야 되는 거고, 가끔 보다 보면 아유 조금 산 게 그냥 수익이 갑자기 날아가고, 좀 작정하고 많이 샀더니 갑자기 이제 빠져버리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원한 숙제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좀 가볍게 움직이면, 가볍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수익도 크겠지만은 또 만약에 빠졌을 경우에 손실도 크겠죠. 맞죠? 주, 주식 주가가 가볍게 움직이면. 대, 대신 또 주가 내가 바닥권에서 내가 공략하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최고가에서 공략하는 거하고는 또 다르겠죠. 수익 내기는 이게 훨씬 높습니다. 이게 바닥권 공략보다는 수익 내기는 일 번이 훨씬 좋은 게 기본이죠. 왜냐하면 이거는 추세가 계속 가는 거니까. 네, 저항이 없는 거죠. 저항이. 근데 이거는 언제든지 저항이 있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여기에서 먹기가 쉽진 않아요. 언제든지 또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최고가를 공략하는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케이엠더블유가 있어요. 늘 불안하단 말이에요. 분명히 수익 내기는 이게 제일 쉬워요. 삼, 사 퍼센트 빠지는 거니까. 예, 그죠. 추세가 제일 살아있는 주식은 제일 시, 수익 내기는 쉬운데 또 언제 어떻게 빠질지 모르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근데 원칙은 이렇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신고가 패턴이 있을 거고, 만약에 더블유게임즈처럼 주가가 이제 훅 빠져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 게 있겠죠. 그죠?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 세네 가지 돼요. 첫 번째 패턴은 아예 신고가를 달리는 경우, 네, 아니면 네이버처럼 아예 신고가를 달리는 경우, 이런 것들이 수익 내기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근데 이게 하도 최고가 있다 보니까 일 퍼센트가 갈지 이 퍼센트가 갈지 자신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맞는데, 근데 그러다 보면 두 번째로 많이 건드리는 패턴이 이제 이런 패턴입니다. 뭐 더블유게임즈 우리 게임 회사인데 주가 이렇게 빠졌다가, 예, 빠졌다가 이렇게 이제 이걸 돌린다 그러죠. 근데 일봉에서는 잘 못 잡으니까 주봉에서 보면 우리 지수처럼 이제 주봉 오 주선을 올라탄 것들, 제가 많이 강조했던 월량 오 주죠. 예, 주봉 오 주선을 올라탄 시점에 그 오만 육천 원이니까 이 오만 육천 원을 공략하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빠졌다가 이게 사실은 조금 더 낫습니다. 아, 조건이죠. <laughs> 조건이. 기억을 하세요. 같은 저점이라도 이게 엉덩이가 좀 높아야 되죠. 네, 이렇게 높아야 되죠. 이 위치가 여기보다. 이게 좀 안정적이죠. 만약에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뭐 이건 조금 또 다르네. 이것도 마찬가지. 이, 이 조금 높아야 되죠. 전저점보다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금 무료방에 제가 한번 사보십사하고 했던, 아, 이게 자꾸 좀 더디네. 제가 하나 화면을 꺼놔야겠습니다. 하나 켜둔 게 있는데 램이 딸리네요. 음, 뭘 하나 꺼버렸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패턴이 있어요. 지금 같은 패턴. 방송 안 됩니까? 될 텐데.
방송 되죠? 네. 들릴 텐데? 안 들리나? 아, 그죠? 아니면 이제 이런 패턴입니다. 갑자기 가다가 이렇게 툭 빠지는 걸 이제 공략하는 패턴. 지금 이 패턴이 제일 위험한 패턴이죠. 제일 위험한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잘 가다가 어떤 변수 때문에 빠졌을 경우에 이제 이걸 노린다고요. 만약에 신라젠을 예를 들면 이런 패턴. 지금은 조금 지났는데 이런 패턴 되게 이제 위험한 패턴이죠. 핫따라 그래요. 웬만하면 하지 말 걸 그래요. 최소한 하려 그러면은 주가가 오일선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시점 한, 한 이 정도. 왜냐면 손절은 여기 잡으면 되니까. 그래봤자 먹는 폭은 생각보다 작아요. 안 들린다고요? 행여나 노파심에 말씀드리는 건데, 그래서 핫다 같은 건 웬만하면 상당히 짧게 먹고 나와야 돼요. 갑자기 어떤 기업의 주가가 훅 빠져가지고 움직이는 거는 운이 좋다면 어느 정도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중심이 안 잡혀져. 이제는 오일선 올라왔으니까 잠깐 매매할 수는 있어요. 그래봤자 별로 안 좋은 패턴이죠. 그래서 세 가지 패턴이 있는 겁니다. 아예 이렇게 신고가를 가는 게 원래는 제일 편해요. 제일 편하다. 그래서 항상 신고가 종목들은 관심 있게 보는 거는 기본입니다. 그리고 조금 웬만하면 비추하는 게 이렇게 계속 어떤 주가가 아 이건 아닌데 그러니까 옛날 셀트, 셀트리온을 치면 옛날 같은 패턴이에요. 다음에 혹시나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투, 투바닥 쓰리바닥에서는 주식을 잡지 않습니다. 투바닥 쓰리바닥에서는 주식을 잡으면 안 돼요. 가끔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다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한 가지 또 기억할 게, 아 주식을 내가 투바닥 쓰리바닥에서는 잡지 않아요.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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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댕이에서는 잡지 말고, 만약에 똑같은 투바닥이다 그래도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약간은 이렇게 짝궁뎅이가 돼야 돼. 오른쪽 엉덩이가 높아야 되는 겁니다. 아까 우리 더블유게임즈 차트를 봤죠. 예, 약간 이게 높아야 돼요.
항상 내가 여기서 약간 바닥에서 내가 공략하는 기업들은, 근데 바닥에서 공략하는 게 생각보다 쉽게 먹을 것 같지만은 생각보다 이 저항이 많다는 것도 하나의 요인입니다. 되게 복잡한 거죠. 하지만 이제 우리가 주봉에서 최소한 빠지던 주식들이 다 양선을 올려두면, 특히 오주선에 올려두면 이미 이제 나름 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패턴이라는 거죠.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아, 시장이야 뭐 어쩌면 시장도 그럼 똑같은 거예요. 잠깐 시장 이야기하면 코스피는 이십일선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외국인이 요새 주식을 계속 안 사지 않습니까? 코스피는 조금 더딘 거죠. 아직도 육십, 이십오 역배열이에요. 근데 워낙 지금 똑같아요. 워낙 여기서 나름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얼마 안 빠지는 겁니다. 오늘 약하지만은 나름 저점은 나온 거죠. 코스닥은 그럼 어떤 상황? 그리고 요 음봉을 넘어서 해야겠죠. 이 장대음봉이 있었으니까. 이 장대음봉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작년도 시월 저점이었으니까 한 천구백팔십오 포인트 넘어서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코스닥은 좀 다른 게, 코스닥 이게, 이게 장대 음봉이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오늘 오일선하고 이십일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옵니다. 얘는 아직 저항이 있는 거고 얘는 골든이구나. 그럼 코스닥이 조금 유리한 거죠. 뭐 이거는 다 문제예요. <laughs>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개인이 뭐 사고 있는데요. 이거는 다 나중에 생각해요. 고점에 갔을 때 어쨌든 어설프게 배운 게 돈을 못 번다고 안 들린다고요? 어설프게 배운 게 뭐 말, 저도 가르쳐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아, 개인과 반대로 간다. 개인이 사면 주식은 빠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지금 그거는 우리가 이 차적인 거잖아요. 지금은 가니까. 그죠? 앞으로 어떻게 될습니까? 묻는데 월봉에서 한번 보면 월봉에서 아무것도 안 잡히죠. 긴 꼬리가 있으니까. 근데 주봉에서는 상당히 의미 있는 게 나왔죠. 뭐요? 예, 오주선에 올라탔습니다. 오늘이 목요일이니까 내일 빠져봤자 웬만하면 오일선 그러니까 위에 있습니다. 내일 뭐 오백, 육백을 깰 확률은 현재로서는 낮잖아요. 그럼 다음 주도 반등의 확률이 높은 거죠. 근데 코스피는 아직 여기까지도 저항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그래서 아까 말씀 코스닥이 좀 유리하다 보는 거고, 이제 종목들 제가 그냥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몇 개 말씀드릴게요. 아, 인스코비를 물어보셨죠, 누가? 인스코비라는 회사는 딱 봐도 작전주란 걸 알잖아요. 바이오 붙이고. 바이오 작전주란 말이 좀 뭐라고 그러냐면, 아, 잡주란 말을 해요.
지금 유진트처럼 다시 작업을 잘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한때 했다가 실패했다가 다시 그림을 가는 경우도 있고, 그죠? 근데 지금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바이오 뭐 해서 움직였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시장의 힘을 보는 논리인데 뭐든 간에 어쨌든 여기서 한번 거래를 실었잖아요. 내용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볼 때 이까지는 안 봐도 돼. 이런 건 안 봐도, 이런 거는 뭘 보냐면, 아, 얘가 한번 움직이면 크게 움직이는구나. 근데 적자 회사가 움직이면 바이오 붙여가지고 엠앤에이 하는 주식이구나. 그리고 분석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한번 이렇게 상을 치는데 이 상을 친 게 보면 똑같아요. 이 상의 상한가가 이날의 거래량보다 작은데 이날의 종가보다 위에 있죠. 지금 차트 공부하는 겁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이날의 종가가 절대 주가는 똑같은데 육십 일선을 뚫어버린 거예요. 이때는 못 갔는데. 그러면 그 다음 나오는 패턴이 이런 패턴이 안 나와요. 그래서 상을 치면 웬만하면 주식을 안 팔지 않습니까? 근데 상을 쳐도 주식을 팔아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상을 마감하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은 갭상이 나와요. 이렇게. 그럼 팔 때도 갭상에 팔아도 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찌 뭐 뒷다리, 뒷다리 잡다가 만약에 샀어. 물려있는 사람이 할 말 없는 거고. 지금 물려있는 사람 뭐 이걸 분석할 필요 없는 거고. 그럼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그래서 이 전날의 상한가가 힘이 센 상한가인지 안 센 가를 봐야 돼요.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그 상한가 위치를 지금 보는 거고, 두 번째는 그 상한가를 만든 힘을 보는 거예요. 예전에 말씀드렸죠. 열 시 전 상한가, 그 다음에 종가까지 한 번도 안 풀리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갭상이 나와요. 그때 만약에 이날의 상한가가 두 시에 만든 상한가고, 예를 들어서 두 시 후에 만든 상한가고 막 이래버렸다. 그러면 아침에 갭상이 낮아요. 갭상이 낮다고. 에어부산의 지난주 십구 일날 그림을 보면 얼추 두 시 후에 갑자기 상한가를 이렇게 만들고 생, 예, 조금 표현으로 생지랄을 해요. 그리고 아침에 조금 올라봤자 어차피 빠지는 거예요. 일봉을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날, 이날의 상한가가 똑같아. 이날 상한가는 아마 아침에 말아가지고 말아버렸을 거예요. 그냥 웬만하면 갭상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날의 상한가는 상한가를 못 말죠. 그럼 상따도 이럴 때는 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 이렇게 나오거든요. 개발, 이렇게 개발하기 나오거든요. 이날도 아침에 보면 개발하기 나와요. 약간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빠지죠. 물론 이제 육십 일선이 있으니까 안 빠졌는데, 그래서 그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분봉으로 딱 와야 되는데, 단타를 노리는 분들도 어, 인스코비 맞나? 일단 갭상이 나왔잖아요. 그럼 내가 주식을 단타를 하든 뭘 하든 생각할 때 뭘 생각하냐면 주식은 일단은 어디까지 갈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빠지면 어디까지 빠질지 알아야 되고. 그럼 대부분이 아침에 올리다가 이렇게 한 두 시간 정도 내리다 이때 올려요. 그러니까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혹시나 아침에 주식이 빠진, 오른 주식이 있으면 한 열 시쯤 올라오다 빠져요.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내가 주식을 갖고 있다 파는 거는 웬만하면 아침에 첫 번째 음봉이면 웬만하면 첫 번째 음봉에 다 팔아야 되는데 십오 분 봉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분봉을 계속 안 보잖아. 안 봐도 왜냐하면 뭐 다 회사 일 다니고 하니까. 근데 아침에 분봉 정도는 볼 수 있거든요. 내가 회사 업무를 봐서 업무를 봐서 주식을 못 팔았다. 예, 갭상인데 못 팔았다. 시가 음봉에는 원래 첫 번째 봉이 음봉이면 무조건 팔아야 되는데 못 팔았다. 그러면 열 시까지 빠지잖아요. 두 시간 정도 빠지면은 웬만하면은 올라와요. 이렇게. 한, 한 시간 정도는. 그럼 정리한다 해도 이때 이제 정리를 논해야 되는 건데, 이게 이 다음 봉이 되게 중요한데 이 다음 봉이 양봉이 나면은 생각보다 시가까지 올라갑니다. 시가가 제일 중요한 저항이니까. 예, 그쵸. 이건 음봉이니까. 근데 만약 이 다음 봉이 음봉이잖아요. 치고 음봉이잖아요. 지금 치고 <laughs> 빠져버렸는데. 그러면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거꾸로 내가 만약 이런 주식을 매매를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차라리 빠질 주식을 무조건 양봉이 아니에요. 거의 열 시 정도가 빠져서 이때 정도 공략을 하게 되면 한 시간 정도는 이유가 있어요. 한 시간 정도는 먹어요, 웬만하면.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열 시쯤에 오르는 걸 보고 샀는데 단타를 하려고 샀는데 그 다음 다시 만약 이 시가를 건드렸다. 예, 대략 뭐 삼천삼백 원이 되겠죠. 건드렸다. 지금 얘는 안 건드리고 올랐는데 건드리면 또 빠져요. <laughs> 그럼 바로 나와야 돼요. 그래봤자 바로 나와도 어차피 잃어, 잃어버리는 손실 자체가 이게 한 이 퍼센트짜리 봉이니까 이 퍼센트밖에 안 까여요. 일단 나와야 돼요. 예, 그게 이제 하나의 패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스코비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기준으로는 보유자의 관점에서는 현재 분위기로는 아침 저가 삼천삼백 원을 깰 확률이 낮잖아요. 낮아요. 예. 현재로는 아직까지 낮아요. 예, 이걸 지금 요 밑에 내려올 확률은 위에 있으니까. 그럼 보유자의 관점에서는 가져가야 되죠. 음봉이지만은.
자, 이런 주식들이 있어요. 위성을 만드는 쎄트렉아이라는 기업들이 있는데, 어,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좀 드렸는데, 주식을 딱 볼 때 웬만하면은 월봉을 보면, 월봉을 보면 이 주식이 어떤 그림인지 대충 알 수가 있어요. 물론 뭐 하는 회사인지도 봐야겠죠. 위성을 만드는데 시가총액이, 기억을 하세요. 시가총액이 천억 전후짜리들은 천사백억이잖아요. 원래 이렇게 좀 지저분한 차트가 많아요. 천억 미만, 그러니까 천억에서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차트가 좀 월봉에서 지저분해요. 그거는 왜 그러냐 하면, 왜, 왜 그럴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펀드에서 별로 작은 펀드밖에 못 편입시키거든요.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게 개인이 사든 기관이 사든 누가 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 쎄트렉아이는 업종 자체가 계속 그런 생각을 하는 거, 업종 자체가 위성이잖아요. 위성. 인공위성. 그러면은 뭐 작전을 할 수도 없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아, undulation이 많다 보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항상 육십 일선을 근간으로 보면 돼요. 네. 그래서 주가가 이제 지금 우리나라 시장이 요 정도 있습니다. 코스닥이. 오늘 코스닥이 보면 여기 있는 게 코스닥이거든요. 아이, 맞잖아. 오늘 지금 어디 갔니 너? 지금 육십오, 이십 이렇게 정배열 붙어 있잖아요. 예. 지금 한 요, 요 정도 자리란 말이에요. 코스닥이 지금 코스닥 지수가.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돼요. 가다가 바로 못 가요. 이렇게 쉬어요. 이걸 이격조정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식을 볼 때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항상 음봉은 때리는 힘이잖아요. 이게 엄청 때렸잖아요. 그럼 이 봉을 만약에 넘어버리면 만 팔천오백 원이 되겠죠. 이게 지지가 된다. 그러면 안 빠져요. 올라갑니다. 일단 내려왔는데, 예, 그 다음날 지지가 되니까 올라가 버립니다. 이날이 이날 오전 장중이 공략 포인트예요. 어저께가 되는 거죠. 이걸 보고, 물론 제가 안 보고 있어서 <laughs> 못 샀는데, 그리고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건 되게 중요해요. 주식은 뭐 단타가 됐든 뭐가 됐든 어쨌든 공략을 잘해야 돼요. 싸게. 그죠?
공략을 잘해야지. 안 그러면 남들보다 비싸게 사잖아. 아니면은 못 사고. 근데 이런 거는 여기서 만약에 공략을 한 목표가가 어느까지 가오냐 하면 여기서 요만큼 빠졌죠. 요만큼 빠졌죠. 그럼 대략 이까지 나와 열려요. 이게 등배수거든. 그건 모르셔야 되는데 지금 코스닥 지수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이 지금 빠지는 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까지는 갑니다. 쉽게 갔다가 빠져도 빠져요. 이걸 지금 감싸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육백십오 오늘이 그 기로에 있는데 내일 만약 여기서 튀어버린다. 그러면 이제 절대 진짜 이거는 진바닥입니다. 안 내려옵니다. 땅을 치고 후회해야 돼요. 주식을 여기서 떠나신 분들은. 아직은 긴가민가한데 아까 이 세트리가이 차트처럼 딱 요, 요 장대 음봉이죠. 코스닥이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를 딱 감아버리면은 어제 사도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시도에 거래까지 실어버렸잖아요. 그 다음에 이 음봉을 감쌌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그 다음은 올라버립니다. 이렇게. 이제 보유자 영역이 됐죠. 조금 또 사도 돼요. 근데 기왕이면 <laughs> 조금 비싸게 샀죠. 한 천오백 원 정도. 그럼 똑같은 거. 여기서 샀을 때 천 주를 사면 여기는 오백 주밖에 못 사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내가 어떤 타이밍에 사냐에 따라서, 예, 어떤 유리한 자리에 사냐에 따라서 목표가가 달라지고 비중도 달라집니다. 제가 어저께 무방에 던졌던 지노믹트리를 한번 볼게요. 어쨌든 간에 주식은 항상 한번 옛날 한번 봐야 돼요. 한번 갈 때는 가는 주식인지 아닌지. 그래서 어쨌든 얘가 가가지고, 응? 여기서 요, 요, 요 한 이만 원이 한 사만, 육, 칠십 퍼센트 났다가 이제, 예, 칠십 퍼센트 났다가 또 이래 하다가 또, 또 뭐 여기서 이만 칠천 원에서 대략 또 한 칠십 퍼센트 났다가 여기서 또 이만 칠천 원에서 또 한 칠십 퍼센트 났다가 이제 게임 끝났죠. 예, 여기서 이제 전량 로스컷이 나왔습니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런 데서는 주식 사는 거 아니라 그랬죠. 예, 왜냐하면 이거는 엄청 센 양봉인데 지금 여기서 사실 이 양봉에서 이미 매도 신호 나왔고 두 번째 매도 신호, 주식을 절대 사면 안 되는 구간.
왜? 거의 주식은 딴 게 아니라 이렇게 내리면 이만큼 빠집니다. 이만 칠천 원에서 대략 계산해 보면은 만, 만 이천 원 정도가, 만 이천 원 정도가 올랐죠. 그럼 빠지면 또 만 이천 원 정도가 빠져요. 그럼 대략 만 사천 원까지 빠집니다. 귀신같이 빠져요. 만 사천 원까지. 예, 얼추 빠지죠. 맞잖아요. 빠지잖아요. 어? 이상하다. 여기서, 여기서 만, 만 얼마 빠졌는데 여기는 더, 더 빠진 것 같아. <laughs> 예, 그건 왜 그러냐면 이게 로고 차트거든요. 같은 만 이천 원인데 수익률은 다른 거죠. 예, 이거 뭐, 뭐, 뭐 모르셔도 돼요. 예. 이게 로고 차트라서 모든 주식은 로고 차트로 봅니다. 절대 차트로 보면 차트가 이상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 여기서 정확하게 만 이천 원이 빠졌는데 여기도 똑같이 만 이천 원 빠진 게 만 사천 원인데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죠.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육안으로 보면 얘는 이만큼밖에 안 빠졌는데 얘는 이만큼 빠졌잖아요. 뭐 모르셔도 돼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모든 모바일이나 에이치디에서는 로그 차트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 로그 차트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예, 로그. 저도 그 학교 다닐 때 배운 단어죠. 어쨌든 무시하셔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가격을 분석을 안 하더라도 잘 보세요. 제가 옛날에 뭐라 그랬냐면 빠지는 주식의 첫 번째 조건은 오일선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다른 칠월 삼십일일 날 첫 번째 매수 신호가 한번 나와요. 대신 이럴 때도 주식을 매수할 때는 아까 말했죠. 여기서 살 때는 백을 살 수가 있어요. 나름 저점을 올렸으니까. 근데 지금은 여기가 아니고 계속 이런 자리잖아요. 그러면 오십, 육십만 사는 거예요. 아직도 완전히 확인이 안 됐으니 이 정도까지 와서 사면 한 칠십을 살 수 있어요. 팔십을. 그러니까 여기서 오일선을 올렸기 때문에 여기를, 예, 정확히 여기를 손절을 잡고 사요. 손절을 당하겠죠. 손절해야지. 손절해야지. 예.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아까 말한 대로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백을 베팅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그럼 만약에 다시 여기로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백 퍼센트 사야 되죠. 그래서 어제 백 퍼센트를 만 사천구백 원에 삽니다. 똑같은 위치이지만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그림이니까.
그리고 어, 그거 왜 팔게 했어요? 그 무바이니까 팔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이십일선이라도 워낙 세게 들어오잖아요, 주식이. 워낙 세다는 주식의 첫 번째 조건이 거래량 증가인데 거래량까지 확 실어서 와버리잖아요. 다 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양봉에 팔 때는 항상 분할 매도인 겁니다. 그리고 오늘 지노믹트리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 놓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거죠, 이거. 계속 얘는 올라갈 때마다 저항이에요. 첩첩산중 저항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폭발적인 베팅을 못하는 차트죠. 하지만 공략 포인트로서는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나 아니면 이걸 확인하는 아까 요, 여기서 밀렸으니까 요 만 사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거래가 붙어버리면 그거는 언제 알 수 있냐면 오전에 이미 알아요. 오전 이 열 시 사십오 분 거래량에 전일 대비 거래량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서 거래량 거래량 하는 겁니다. 모바일에 보면 이걸 보여줘요. 지금 지노믹트리가 삼십오만 주 거래가 됐죠. 근데 어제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곱하기 영 점 육을 나누면 어제는 셈법이 안 되냐. 예, 한 칠십만 주 거래가 된 거죠. 근데 주식이 진짜 갈 때는 어제 칠십만 주 걸렸는데 갈 때는 이미 그 전날이 십칠만 주 그리고 이십삼만 주잖아요. 모르긴 몰라도 어제 열 시에 이미 이십만 주 넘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딱 볼 때 주식이 오전에 팍 올라오는데 이렇게 막 십오 분 봉인데 저점을 높여고 오전에 팍 올라오는데 거래량을 딱 봤는데 어제, 어제 동시간 대비 아니면은 이거는 거의 다 이 대신증권 차트인데 모든 에이치티에스는 거래량을 보여줘요. 근데 어제보다 열 시가 됐는데 벌써 어제 거래량이야. 근데 양봉이야. 안 빠져요. 그럼 웬만하면. 오히려 이때 매수가 가능해요. 네, 어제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물론 이 방송을 처음 들어보신 계시지만 어제 깔끔하게 먹었던 것도 있어요. 그럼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상아프론테크라는 기업이 있어요. 여러 가지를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이차 전지도 만들고 이것저것 만드는데 네, 똑같죠. 어쨌든 육십일 선이 여기 있고 육십, 이십육 역배열이에요. 아까 말한 대로 이 장대 연봉을 여기